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라고 말했을 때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더욱 혹독한 노동을 시켰습니다. 그 일로 인해 모세와 아론은 백성들로부터 큰 원망을 듣고 하나님께 이럴 거면 우리를 왜 보내셨습니까? 백성이 더 학대를 당하게 하시고 왜 구원해 주시지 않으십니까? 라고 투덜댔습니다. 당시 시대 상황으로 들어가 바로의 입장에서 보면 수십만 명 정도의 노예들을 애굽에서 떠나 보내는 것은 애굽 경제에 엄청난 타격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의 요구를 순순히 들어줄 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외국인 노동자를 추방하거나 불법 체류자들만 추방하더라도 건설 현장이나 농촌 경제가 마비되기 때문에 필요악처럼 묵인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것을 영적으로 이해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바로의 손에서 자기 백성으로 삼을 자들을 건져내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구원받은 성도들에 대해 에베소서 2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3절 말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예정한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전까지 공중 권세를 잡은 자, 곧 불순종하게 하는 악한 영의 손 아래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신다면 그들은 진노의 자녀로서 지옥불에 들어가 거기서 영원히 죄값을 치르며 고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정하고 작정한 대로 그들을 구원하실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풍성한 긍휼과 큰 사랑으로 죄와 허물로 죽어 있는 그들을 예수님 안에서 구원하여 다시 살리시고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로 하여금 다시는 불순종하게 하는 영과 세상 풍조를 따라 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난 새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선한 일을 하며 사는 자가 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값없이 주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적으로 출애굽을 한 것입니다. 한 사람이 영적인 출애굽을 하고자 할 때 애굽의 바로처럼 악한 영도 그를 놓아주지 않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우리의 경우도 그러했고 우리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도 그러합니다. 그저 교회에 출석시키는 정도가 아니라 그에게 참된 복음을 전하고 그 또한 참되게 예수님을 믿고자 할 때 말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고 온전하게 순종하는 자가 되려고 할수록 사탄 마귀의 방해와 유혹은 더 거셉니다. 한 명이라도 더 지옥에 데려가는 것이 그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잘되고 평안하고 행복하다고 하던데 나에게는 왜 이렇게 힘든 일만 계속 생기는가? 주변에도 예수 믿어서 잘된 사람이 많은데 라고 하는 상황이 벌어질지라도 여러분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구원자로 삶의 주인으로 모신 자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자라면 그 모든 일들은 여러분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확실하게 증거해 주는 것들입니다. 그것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과정이요, 여러분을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모든 일들이 반드시 잘 된다고 가르치는 자나 그들의 가르침처럼 잘 됐다고 말하고 간증하는 자들을 의심하고 예수님과 사도들의 가르침을 기준으로 검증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나 사도들은 그렇게 가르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가르침은 하늘에서 온 것이 아니요 땅에서 사람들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투덜거리며 따지듯이 기도하는 모세에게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고 말씀하시면서 나는 여호와이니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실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여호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과 맺은 약속, 맺은 언약을 반드시 그리고 영원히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언약의 하나님이요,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언약입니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과 노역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속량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땅, 곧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삶의 터전으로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뿐만 아니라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녀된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약속, 곧 신약 성경에 기록된 모든 약속을 완전하고 완벽하게 지키시는 아버지이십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를 종으로 삼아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고 죄만 짓고 살게 한 악한 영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해 내신 것은 우리를 자기 백성, 곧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기 위함입니다. 할렐루야. 영원부터 영원까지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지으신 모든 것을 자기의 뜻대로 이끌어 가시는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 원하시는 뜻은 거칠 것이 없이 정하신 때에 무조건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택하신 자는 그 누구에게도 절대로 빼앗기지 않으시고 반드시 영원한 천국에까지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요 우리 아버지가 되어 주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이 시간 잠시 무릎을 꿇고 엎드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의 고백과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요 내 삶의 주관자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한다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